국내 최초 야구 매니지먼트 게임 코야메부터 프로야구 630, H2까지 야구 매니지먼트 게임의 10년의 역사와 함께해온 엔트리브에서 야구팬 여러분들을 위한 신작을 선보이고자 합니다. 과거부터 현재까지 시대의 흐름에 따라 프로야구는 점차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방향으로 발전했는데요. 야구 매니지먼트 게임 역시 그러한 흐름을 반영해서 더욱 세부적인 부분을 관리할 수 있도록 진화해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야구 매니지먼트 게임은 또 한 단계 더 새로운 진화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 첫 번째 요소는 바로 프런트입니다. 플레이어의 역할이 팀의 전술을 변경하고 선수를 운영하는 감독에 가까웠던 전작들에 비해 H3에서의 플레이어는 직접 구단주가 되어 프런트의 다양한 부서들을 관리하는 역할까지 수행하게 되어 한층 더 진일보한 매니지먼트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야구 매니지먼트 게임에서 빼놓을 수 없는 요소인 선수 영입에도 새로운 시스템이 도입됩니다. 다양한 스카우터들을 각지에 파견하여 유망주를 발굴하고 영입하게 되며 팀에 필요한 선수의 다양한 조건을 스카우터에게 요구하는 call-up 시스템을 통해 같은 선수라도 조건에 맞는 능력치를 가진 선수를 영입할 수 있게 되는 등 한층 더 전문적인 경험을 선사하게 될 것입니다. H3는 유저 트레이드 중심의 게임으로 거듭나고자 시리즈 최초로 이적 시장이 도입됩니다. 이적 시장은 유저끼리 라이럼에 필요한 선수를 트레이드할 수 있는 일종의 거래소인데요. 선수의 육성만이 아닌 선수가 기록한 성적의 가치도 평가될 수 있도록 하여 애정을 가지고 키운 선수의 가치가 최대한 보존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오프라인 트레이딩 카드에서만 볼 수 있었던 요소인 시리얼 넘버, 선수의 친필 사인이 들어간 한정판 카드를 통해 수집의 욕구 역시 충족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H3의 한정판 카드가 게임 속 선수 거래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오프라인 트레이딩 카드 시장까지 개척해 나가겠습니다.
H3에서는 NC소프트만의 발전된 딥러닝 기술을 도입하여 이제까지의 단순한 시뮬레이션 결과 재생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가 하이라이트, 리포트, 뉴스 등 다양한 곳에서 한층 생동감 있고 의미 있는 그야말로 드라마틱한 경기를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저희는 H3를 통해 야구팬이 꿈꿔왔던 야구의 모든 것을 진정으로 경험할 수 있는 즐거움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야구팬 여러분의 많은 기대를 바라면서 저희 엔트리브 역시 야구팬으로서 야구팬이 만든 최고의 게임을 여러분께 선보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가장 궁금하실 이야기일 것 같은데요. H2는 멈추지 않습니다. 리니지를 예를 들면 리니지 M과 리니지 2M은 같은 IP에서 시작된 프로젝트지만 서로 공존하며 독립된 서비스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H2와 H3 역시 리니지 시리즈처럼 각자의 방향성을 가지고 유저분들이 기대하고 만족할 만한 서비스를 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